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바쌤입니다. 자, 오늘의 질문은 이거였죠. 취업할 때 지원 시기에 따라서 며칠째 지원하는지에 따라서 합격률이 달라집니까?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간단합니다. 어, 공기업 기준입니다. 이건 공기업 기준으로 칠 일차에서 팔 일차에 지원하면 합격률이 상승을 합니다. 어, 이거는 서류 전형, 면접 전형 모두에 유리합니다. 자, 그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평가위원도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어, 서류 전형 평가하고 면접 전형 평가를 하는 사람이 모두 정성평가를 하, 하게 돼요. 그러니까 뭐 글자 수가 몇 개면 몇 점이다 이런 게 아니죠, 맞죠? 어, 답변을 일 분 이상 하면은 몇 점이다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딱 정해진 평가 기준이 아니라 평가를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의 심리가 면접하고 서류 전형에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자, 무슨 소린지 간단 예시를 들어볼게요. 어, 여러분들께서 쇼핑을 해요. 그런데 화장품을 구매를 합니다. 그러면 다음 중 구매 확률이 가장 높은 제품은 어떤 것일까요? 어, 첫 번째로 제일 처음 본 제품, 그 다음에 두세 번째 본 제품, 마지막에 본 제품. 여러분들은 어떤 게 확률이 가장 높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어, 여러분들은 보통 뭐 처음 본 거 이제 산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자, 심리 상태가 이렇게 변해갑니다. 처음 물건을 봤을 때는 이렇죠. 어, 아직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 이거 하나밖에 안 봤잖아. 이렇게 되고요. 어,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어, 초반, 초반부 이제 완전 처음 말고 초반부 제품에 대해서는 어, 앞에 봤던 것보다 이런 부분이 조금 더 좋네 해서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마지막으로 갈수록 이 평가가 낮아져요. 왜냐하면 이 앞에서 본 제품들의 장점들을 다 합쳐서 이상적인 제품을 만들어내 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에 본 제품들이 대다수가 마음에 안 듭니다. 지겹기도 지겹고 다 본 것 같고 그 다음에 앞에 것들에 비해서 안 좋아 보이는 효과를 가지고 오는 거죠. 이러한 물건을 구입하실 때 나타나는 심리 상태가 면접에서도 그대로 나타나요. 이거는 연구 결과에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면접관의 심리가 이렇습니다. 일 조에서 이 조가 들어오면요, 아, 뒤에 좀 더 보고 점수를 줘야 될 것 같아. 일단 이 정도 주, 주자. 어, 이 정도 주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가 결과가 좀 이상합니다. 일, 이 조는. 그 다음에 삼, 오 조 같은 경우에는 어, 되게 좀 좋아 보여요. 앞에 지원자보다 조금만 나으면 어, 이런 면에서는 이 지원자가 좀 더 나은데? 라고 해서 평가 결과가 조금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 이제 면접이 진행되다 보면 어떻냐면 어, 뭔가 앞에 지원자들하고 비슷한데?
이렇게 되면서 평가 결과가 낮아지고요. 마지막에 가게 되면은 거의 면접관의 머릿속에서는 슈퍼 지원자를 만들어냅니다. A, B, C, D 이제까지 들어왔던 일 조부터 구 조까지 중에서 이제 지원자들의 장점만 모아가지고 슈퍼 지원자가 만들어져요. 그 지원자와 마지막 조 지원자들을 비교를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가 결과가 정말 낮게 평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문제점, 면접 순서에 따라서 평가 결과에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요즘은 어, 면접 순서를 추첨하는 것도 많습니다. 그래서 어, 제 결론은요, 칠 일에서 팔 일입니다. 칠 일에서 팔 일 차에 지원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이유는 뭐냐면 어, 접수기간이, 공공기관 입사 지원기간이 보통 이 주입니다. 어, 이건 법으로도 정해져 있는데 이거보다 뭐 짧을 수도 있습니다. 특이사항에 따라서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첫날 지원하시면 면접 일 조죠. 유리할 게 없습니다. 맞죠? 어, 서류전형 평가에서도 일 조잖아요. 맞죠? 유리할 게 없어요. 근데 마지막 날 지원하면 어, 제가 채용 대행하면서 느낀 점이 정말 여러분들 스릴을 즐기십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 지원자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돼요. 그러면은 내가 어, 서류 전형이나 면접에서도 마지막 오십 퍼센트 조에 포함이 된다는 건데, 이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유리할 게 전혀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마지막 날 지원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지원자 한 팔십 퍼센트입니다. 팔십 퍼센트가 마감 오 일 전에서 마감일 사이에 접수합니다. 이 러쉬가 시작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접수하셔야지 앞쪽 조, 제일 처음 조는 아니지만 면접에 유리한, 서류 전형에 유리한 앞쪽 조에 배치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거죠. 그래서 제가 십사 일일 경우에 요 정도 이제 말씀드린 거 딱 절반이죠. 만약에 사기업 채용인데 채용기간이 십 일이다. 공고기간이, 접수기간이. 그러면은 며칠 차에? 오 일차나 육 일차에 지원하시면은 합격 확률이 높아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공기업을 지원하실 때요, 한 칠 일차, 팔 일차 마지막에 지원하지 마시고 칠 일차, 팔 일차 때 지원하셔서 합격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제 강의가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